자, 저는 지금 칭청샨이라는 도시에 와 있습니다. 여기는 참 도시 분위기가 이렇게 항상 안개 끼고 비가 추적추적 오면서 항상 이런 느낌을 나는 도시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런 것과 비슷하게 어울리는 음식을 한번 먹어보려 합니다.
会觉得很怕。
와, 이게 모양이 마치 왕궁에서 쓰던 그런 그릇 같지 않아요? 이미 이제 요리는 다 됐고 이제 그냥 안에 있는 거 그대로 먹으면 됩니다. 지금 여기서 숯불 향이 엄청 나는데 이 숯불 향이 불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고기에서 나는 숯불 향입니다. 고기에서 나는 숯불 향. 아, 엄청 좋아요. 소세지랑 라로인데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고 이 탕에 넣어 먹어도 됩니다. 이거는 우리로 치면 탕수육, 소스 없는 탕수육 추가한 거예요. 한번 먹어봅시다.
맞지? 칭청산 이런 훈제고기 유명해. 그래서 갈비도 훈제고 소세지도 훈제고.
그래서 이 도시가 이렇게 숯불 향을 만든 고기 같은 것들이 유명하다고 하네요. 고기에서 숯불 향이 엄청 나거든요, 지금. 입에 먹으면 숯불 향이 확 살아나요. 탕에 보면 이렇게 이런 고기도 들어있고 여기 탕수육도 들어있고 또 뭐 들어있어? 옥수수 이런 것도 들어있고. 와, 갈비 엄청 큽니다. 여기는 날씨가 워낙 이렇게 습하고 항상 비 오고 이런 느낌이라서 뭔가 이렇게 뜨끈하게 국물 있는 이런 탕 요리, 이런 뜨끈한 고기, 이런 게 뭔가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그래서
아, 안에 있는 고기 퀄리티가 진짜 말이 안 돼요. 너무 맛있다. 너무 쫄깃하고, 그리고 고기가 이제 그냥 일반 고기가 아니라 숯불에 한 고기다 보니까 훨씬 더 풍미도 좋아요.
오전에 이제 비도 오고 날이 그렇게 풀렸는데도 여기는 꽤 쌀쌀한데 이런 날씨에 이거 먹으니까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아, 국물도 상당히 맛있습니다. 이 집이 이제 이 도시에서 너무 잘 돼가지고 이제 근처 가까운 데 있는 저희가 사는 청두 그쪽에도 이미 몇 개나 가맹점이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엄청 장사 잘 되는 집이에요. 아, 먹을수록 속이 든든해집니다. 우리가 흔히 중국에서 뭐 이런 탕 요리 같은 거를 생각하면 흔히 훠궈랑 많이 닮았잖아요. 근데 훠궈뿐만 아니라 이런 비슷한 류의 백탕으로 해서 나오는 이런 요리들도 정말 매력 있는 것 같아요. 아, 제가 별로 옥수수를 좋아하진 않는데 이 탕 안에 또 옥수수가 있으니까 옥수수 그 단맛이 조금 빠져나오면서 이 국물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숯불 향과 조금 달달한 맛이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? 고기도 아주 튼실하네. 아, 너무 맛있다.
갈비 추가할까?
밥 있나?
밥은 있지.
고기는 이미 박살이 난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야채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놈은 그 완두콩에서 나는 잎이라고 하는데 아삭아삭한 게 매력이 있습니다. 한국에서는 못 먹어본 것 같은데 중국에서는 식당이 엄청 많더라고요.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다 먹고 밥을 좀 먹어야 되니까 그냥 쌀밥 먹기 좀 심심하니까 메뉴에 없는 볶음밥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. <laughs> 주방 이모가 즉석에서 볶아준 볶음밥 나쁘지 않네요. 옥수수를 계속 넣어놓으니까 국물이 너무 달아지네요. 옥수수를 빼겠습니다.
사실 이런 작은 도시에 있는 지역 맛집이 크게 잘 돼가지고 큰 도시에서 이제 분점을 또 열 수 있게 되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게 아니면 이 맛있는 걸 먹으러 또 이까지 큰 도시에서도 이제 분점을 여니까 얼마든지 이제 사실 생각이 나면 도시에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분위기나 이런 거는 이런 데 와서 먹는 것만 못하죠, 사실. 드디어 추가한 고기가 나왔습니다. 고기에 싸 먹겠습니다, 저는. 이제 마지막으로 그냥 볶음밥을 한번 이렇게 싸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 숯불 향이 너무 좋다. 오늘도 너무 잘 먹었습니다.